2021년 6월 모의고사 미적분 29번을 풀이하겠습니다. 자, 29번은 t는 2보다 크대요. 이때 2, e는 2.78이잖아요. 그래서 5.4보다는 크다라는 겁니다. t라는 숫자가. 뭐 실수 t에 대해서 함수가 x는 k에서 극대래요. 극대는 미분에서 제로. 자, 미분에서 제로가 되는 점과 그 다음에 오르막에서 내리막으로 변할 때 극대가 되는 거죠. 그때 실수 k의 값이 gt라 그랬어요. 그러면 이 fx를 한번 미분해 보겠습니다. 근데 x는 0보다 커야죠. 왜? 바로 이 x의 진수 조건에 의해서 lnx 로그. 그래서 미분하면 f'의 x는 x에 관해 미분하니까 t, ln 2가 내려오죠. 2t 되면서 lnx가 됩니다. 근데 이 합성함수 lnx 다시 미분하면 바로 뭐 됩니까? x 마이너스 뭐 됩니까? 2x다. x는 0보다 커야 되겠어요. 그래서 2로 묶고 x로 묶으면 자, t lnx 마이너스 뭐 됩니까? x제곱이다. 이것이 바로 제로 되는 거. x가 0보다 큰 데서. 그래서 t lnx 그리면 이 파란 그래프가 되겠죠. 그 다음에 x제곱은 이 빨간 그래프가 됩니다. 그래서 요 구간에서는 바로 x제곱이 더 크기 때문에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는 뭐 됩니까? 플러스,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 제로 되는 것이 두 군데 생기죠. 내리막에서 오르막은 여기서 뭐 될까요? 극소. 오르막에서 내리막은 이게 바로 극대다 이 말입니다. 이 극대 x값이 k인데 그때의 k의 값이 뭐래요? 바로 gt다 그랬습니다. 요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 f'x가 제로 되는 그 gt, 바로 x의 gt를 내면 바로 요 위가 바로 제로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t의 바로 ln 뭐 됩니까? gt 마이너스 gt의 뭐예 제곱이 바로 뭐가 된다? 바로 제로다라는 식이 나왔습니다. 이 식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알파 t의 알파를 내면 e의 알파는 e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요거 t의 결론적으로 알파를 내봅시다. 그럼 알파 대입하면 이렇게 알파, 그 다음에 g의 알파는 e의 제곱이니까 ln e의 제곱은 2알파 되죠.
마이너스 g의 알파 2의 몇 승 됩니까? 바로 4승은 바로 제로다. 그럼 알파는 뭐 됩니까? 2분의 2의 2의 4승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내용도 잘 아셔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G'의 알파를 구하라. 그러므로 이 식을 바로 미분해서 알파를 한 대입해야 돼요. 자, 두 합성, 둘이 곱해져 있는 건 앞에 거 미분. 그러면 ln g의 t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gt 분의 g prime의 t가 되잖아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gt가 되고 그 다음에 g prime의 t는 바로 제로다. 자, 그 다음 알파에 오면 g 알파 2제곱이니까 이건 2가 되네요. 2. 그죠? 자, 여기 2제곱이니까 여기 알파에 오면 알파가 뭐래요? 바로 2분의 2의 몇 승? 4승이다. 그렇죠. 알파는. 그 다음에 g 알파는 2제곱. 그래서 곱하기 2의 제곱분의 g prime의 알파 마이너스 2. 자, g 알파는 2의 제곱이 되잖아요. 그래서 g prime의 알파는 바로 제로다. 그걸 날리고 날리면 여기는 2의 제곱이 되잖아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g prime의 알파는 얼마나 합니까? 바로 3, 2의 제곱분의 얼마? 4가 된다. 여기서 풀면 나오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알파 곱하기 이거의 제곱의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알파가 얼마입니까? 2분의 뭡니까? 2의 4승. 자, 요거 제곱하면 얼마 될까요? 9분의 2의 4승분의 얼마입니까? 16. 그래서 2의 4승 날리고 날리고 날리면 8. 얼마입니까? 9분의 8이다. P 플러스 Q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얼마입니까? 9분의 8, 17이 바로 답이다. 자, 이 문제의 핵심은 fx는 t ln x제곱 마이너스 x제곱인데 x가 k에서 극대다. 또 이 진수 조건에서 x는 0보다 커야 됩니다. 그래서 미분에서 제로 되는, 이 미분에서 제로 되는 것은 이 위가 제로가 돼야 되니까 제로 된 거 두 군데 나오죠. 나오는데 극대는 내리막에서 오르막이 아니라 오르막에서 내리막으로 변할 때 극대다. 그래서 요때 k의 값이 바로 gt다. 그러면 x의 gt를 대입하면 x가 k다 그랬잖아요. 그때 k의 값이 gt다 그랬어요. 그래서 x의 gt를 넣었을 때 이와 같은 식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 식을 미분해서 뭡니까? 알파 대입하고 또 여기에 t 자리에 알파를 넣었을 때 우리는 이 알파 값과 바로 g prime 알파 값을 구해서 계산하면 쉽게 풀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